시편 139편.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오늘도 이렇게 추운 날 이른 새벽 미명에 하나님 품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참 새벽을 깨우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일이 결코 쉽지는 않죠. 정말 자기와의 그런 영적인 싸움을 하지 않으면 결코 할 수 없는 일들인데 오늘 영적으로 승리하셨으니 축하하고 또 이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 흘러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용기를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139편 말씀, 놀라운 그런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것이 곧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절로 4절 말씀 보면 이 안다라고 하는 말이 무려 5번이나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걸 보게 되는데요. 1절로 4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다시 말씀 함께 봉독하며 나갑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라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를 아는 것보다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것보다 더 우리 안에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어요. 사람은 잠시 속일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모든 것을 아는데 단지 지식적인 차원에서만 아는 게 아니고 인격적인 면에서 또 전인적인 차원에서 우리 전 존재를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니까 첫째로 나의 앉고 일어섬을 그분은 아신다는 거예요. 앉는다는 거는 평안히 쉬는 걸 말하는 거죠. 일어선다는 것은 일을 한다는 걸 말하고 영적으로 또 우리가 평온한 상태보다는 괴롭고 힘든 그런 시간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슈브티 웨쿠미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인생의 빛과 어둠, 우리 삶의 밝은 부분뿐만 아니고 어두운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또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뿐만 아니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의 외모를 보고 사람을 판단해요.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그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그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내면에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건 다른 게 아니죠. 사람 앞에 설 때는 우리가 외모를 꾸미고 또 외모를 치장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변장에 가까운 모습으로 그렇게 나갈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여러분 그런 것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대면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감찰하고 있으니까 아무리 우리가 숨겨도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은 다 여러분 마음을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리를 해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마음을 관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어떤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새벽을 깨우며 자리하고 있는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기도할 때도 예배할 때도 또 봉사하고 섬길 때도 어떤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섬기는가. 하나님은 자원하는 마음을 기뻐하신다. 할렐루야. 억지로 하지 못해 불평과 원망을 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일을 하는데 그냥 마지 못해서 억지로 그냥 끌려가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섬길 수 있을 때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그 존귀한 일을 하는데 마치 이걸 내가 억지로 마지못해 그런 모습으로 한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참 안타깝겠어요. 네가 내 일을 그렇게 생각하고 하느니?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참, 어떠실까, 어떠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 존귀한 일을 할 때 하나님 제가 부족합니다. 제가 섬기는 것이 부족하고 제가 하나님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충분히 섬기지 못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제 마음 아시죠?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여삐 보시고 채워주시고 한 달란트 맡긴 자에게 한 달란트가 아니고 두 달란트, 세 달란트, 아니 1000달란트도 맡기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나 맡겨놨는데 보니까 입만 열면 불평하고 원망해. 아우, 안 했으면 좋겠어. 여러분, 그런 말도 하지 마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안 할 때 안 해더라도요, 섬길 때는 멋있게 섬기세요. 할렐루야. 그럴 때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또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시간을 바치고 하나님 내게 주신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하나님 내게 주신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 쓰는데 하나님께서 그 여러분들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다 거두어 가셔서 가난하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나를 시험해 보라 그랬어요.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가 과도히 인색하게 사니까 가진 것도 빼앗김을 당하는 거죠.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여러분의 인생이 멈추지 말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세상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해서도 나이가 90이 넘은 할머니도요, 열정을 가지고요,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영원한 세계를 위하여 나이가 뭐 중요하겠습니까? 나이 숫자에 불과하죠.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그런 사람은요, 나이가 들어도요, 하나님 존귀하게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나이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인생 다 산 사람처럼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불행한 겁니다. 할렐루야. 자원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그렇죠? 그런 마음으로 예배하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요, 그런 마음으로 섬기세요. 그래서 너희가 일을 하려고 하거든 주께 하듯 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 공급해 주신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라. 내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그러면은 나의 자랑이 앞선단 말이에요. 내 힘으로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제 나 그만할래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공급해 주신 힘으로 하는 것. 지금까지 봉사한 것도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 공급해 주신 힘이 있어서 그 힘으로 섬겼습니다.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통로일 뿐이고 도구일 뿐입니다. 영광스러운 거죠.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게. 할렐루야. 우리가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찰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부어주시되 그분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형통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또 뭘 알고 계시냐면은 우리의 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게 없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도 없을 때 한 말, 사람은 모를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사람도 알아요. 시간이 지나면. 낱말은 누가 듣는다 그랬어요? 새가 듣고 반말은 누가 들어요? 쥐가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없는데 없다고 해서 여러분 막 말을 해보세요. 안 좋은 말일수록요, 일주일이 지나기 전에 다 전달됩니다. 그냥 전달되면 참 좋은데, 한마디 이렇게 안 좋은 말을 했는데 그 말이 전달되고 전달되면서요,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그 사람 좀 이렇게 말했는데 그 사람 죽일 사람이 되고 말아요. 그렇게 과장에 과장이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전달해 주는 말은요, 그 사람의 해석이 플러스 알파가 된 거야. 그러니까 그게 팩트가 아니에요. 거의 100% 팩트가 아니라고 보면 틀림없어요. 거기에 다 거짓이 들어가는, 자기 해석이 들어가고. 그런데 그런 말 듣고요, 귀가 쏠깃해가지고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고 한다면은 얼마나 끔찍한 일이겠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보지 않으니까 내가 가정에서 이런 말을 해도 되겠지. 하나님은 우리의 혀로 하는 말 알지 못하는 것이 없다. 여러분이 어디서 무슨 말을 하고 다니는지 하나님은 아세요, 모르세요? 다 알고 계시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모른다고 생각. 어떻게 보면은 무섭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걸 이렇게 다 알고 계시단 말이에요. 우리의 생각도 알고, 우리가 입으로 하는 그런 말도 하나님 다 알고, 우리의 앉고 일어섬, 우리의 인생의 빛과 어둠도 하나님 다 알고 있어요. 사람은 속일 수가 있지만 하나님이 속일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 순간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인가. 그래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그래서 이 신전의식, 신 앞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요. 그래서 늘 경건의 옷깃을 여미고 한마디 말을 할 때에도 조심조심해서 선을 이루는 말, 덕을 세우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 할렐루야. 그리고 진실한 말, 할렐루야. 그런 말을 해야 되고, 우리 마음의 생각에도 오염된 생각들, 육적인 생각들 내려놓고 영적인 생각, 그렇죠? 정갈한 생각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쫙 이렇게 지배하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그런 사람을 들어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오늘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는 분이시다. 모든 곳에 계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늘과 스올에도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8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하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죠. 스올은 뭐예요? 지옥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저 스올 지옥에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도 하나님의 현존이 머물지 아니하는 곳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우리가 하나님을 피해서 어디 가면 그 공간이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공간이 있을 수 있겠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omnipresent이라고 해요. 이것을 모든 곳에 편만하신 하나님, 모든 곳에 현재로 현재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는 하나님은 omniscient, 전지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 대한 부분이죠. 또 보니까 바다 끝에도 가 계신다. 9절로 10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로다. 아멘. 바다 끝, 세상 끝을 상징하는데 그 세상 끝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거기서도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사람은 좋을 때는 함께 해요. 그런데 상황이 달라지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한순간에 그 곁을 떠나죠. 그렇잖아요. 그런 모습 수없이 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세상 끝까지, 그 끝까지도 하나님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 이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에 현재로 현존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형편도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모르셔서 그러시죠. 모르시긴 뭘 모르세요. <laughs> 모르는 건 우리가 모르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억울한 것도 알고 있고 여러분의 힘든 상황도 알고 있고요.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우리 홀로 있게 하지 아니하시고 세상 끝까지라도 함께 하셔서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분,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과거 어르신들은 기도하실 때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이게 omnipresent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지하신 하나님, omniscient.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나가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요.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실까 의심하지 마세요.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이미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잘 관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나가기만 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당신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드셔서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할렐루야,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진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말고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